하나부터 열까지 안 맞는 남자랑 사느니 그냥 혼자 사는 게 나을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혼 도장 찍으러 갑니다. 왠 줄 아세요? 지금부터 남편 흉 좀 볼게요. 밥상머리에서부터 스트레스예요. 밥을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식탁에 다 흩뿌려놔요. 국에 마른 밥을 숟가락으로 퍼서 입으로 가져가긴 하는데 국물이랑 밥풀이 사방으로 튀고 가시나 뼈 같은 건 입에서 바로 식탁으로 후두두두 뱉어버립니다. 한 번은 너무 더러워서 진심으로 토 나올 뻔했어요. 비위가 너무 상해요. 식탁은 거지밥상 같고 밥 먹고 나면 주변 치우는 데만 십 분이 넘게 걸려요. 그리고 쓰레기통엔 왜 자꾸 가래침을 뱉을까요? 아니 그걸 꼭 거기다 뱉어야겠어요? 휴지통 뚜껑 누를 때마다 손에 끈적한 게 묻어나오고 휴지에 뱉거나 변기 세면대에 뱉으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알겠다고 말만 하지 그때마다 눈치 보면서 결국 또 그냥 쓰레기통에다 뱉어요. 그 눈치 보는 얼굴이 더 역겨워요. 속옷, 양말, 옷은 늘 아무데나. 컴퓨터 책상 밑, 식탁 의자, 소파 위, 심지어 팬티는 빨래통 옆. 정확히 옆이에요. 겨울엔 벗어놓을 옷 개수가 많아서 그런지 정말 집안이 난장판이에요. 제가 하녀도 아니고. 어느 날은 너무 열받아서 그냥 와장창 다 버렸어요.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제대로 버리라고 해도 쓰레기통 안에 안 버려요. 쓰레기통 옆에 던져요. 우리 집은 쓰레기통 옆이 쓰레기장인가 봐요. 그리고 화장품 뚜껑 좀 쓰고 제대로 닫아달라고 했거든요. 스킨로션 크림을 내 걸 쓰는데 꼭 뭐 하나는 뚜껑이 안 닫혀 있어요. 심지어 화장실에 있던 화장품 뚜껑이 사라졌다가 소파 옆 구석에서 발견된 경우도 있네요. 얹어만 놓는 경우도 허다해서 모르고 들었다가 떨어뜨려 깨지거나 그래서 버린 게 수두룩해요. 화장품뿐만이 아니고 음료수나 물병도 똑같이 그런 식으로 해놔서 엎고 쏟고 한두 번이 아니에요. 물 마실 때도 컵에 따라 마시라 했더니 제가 안 보면 입 대고 벌컥벌컥 먹어요. 양념 묻은 자국 그대로 병에 남아있어요. 같이 먹기 싫어져요. 진짜로. 너무 더러워요. 그래서 아예 물을 삼백 밀리리터짜리 생수로 사놓는데 이 리터로 사면 싼 걸 왜 자꾸 삼백 밀리리터짜리로 사냐고 절약할 줄 모른다며 눈치 없는 소리를 하네요. 근데 지금까지는 애교 수준입니다. 결정적인 건 바로 이거였어요. 에어컨이랑 전기장판이요. 여름엔 에어컨 십팔 도, 겨울엔 전기장판 팔 단계. 여름엔 너무 춥게, 겨울엔 너무 뜨겁게 있을라 그래요. 저는 선선하게 포근하게 있는 게 좋은데 그래서 같은 방에 있으면 서로 온도 전쟁이에요. 작년에는 그 전기장판 때문에 남편 다리에 저온화상 생겨서 병원도 다녔어요. 그런데 올해 또 장판을 팔로 틀어놓고 자고 있었어요. 참다 참다 소리 질렀습니다. 내가 전기장판 올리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어. 그걸로도 분이 안 풀려서 거실로 뛰쳐나와서까지 씩씩대다가 눈앞에 보인 결혼사진 한순간에 퍽 부숴버렸어요. 여태 이 모든 게 쌓여서 터졌나 봐요. 여러분들 남편도 다 일어나요? 이 결혼 진짜 실패구나 확신했어요. 이게 이혼할 정도로 큰 일이냐고요? 네, 매일이 이렇다면 그건 사소한 게 아닙니다. 저는 지금 사랑이 아니라 혐오감으로 같이 살고 있어요. 내가 더 이상 서로 존중해야 하는 아내가 아니라 가사도우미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 이혼은 선택이 아니라 탈출이에요. 사랑도 정도 다 떠나고 나니 나 자신이 무너지고 있었어요. 그 사람 옆에 있다간 내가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서 이제 도장 찍으러 가요. 저 잘 선택한 거 맞겠죠?